안녕하세요. 오늘은 편백나무칩으로 놀이를 할 거예요. 고막 주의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니, 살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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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살살 살살 밖으로 다 튀잖아요. 살살. 아니 아니야 아니야 밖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. 어, 그건 뭐예요?
아이스크림이에요. 이거예요.
아이스크림? 어, 무슨 아이스크림이에요?
응. 깨지마 아직 뭐예요?
무슨 아이스크림?
딸기만
아, 딸기 아이스크림이에요. 이거 더럽게 한 사람 손 들어.
나. 어?
아, 아유, 아이고, 잘 안 돼요?
하고 있다.
응.
아빠, 여보.
어, 아니야, 그냥 여기서, 여기서, 그거 테이크아웃 안 돼요. 그 커피 테이크아웃 안 돼요. 일로 오세요. 어.
아빠.
아빠, 아빠, 오늘 커피 너무 많이 마셔갖고, 막 배탈이 났대요.
아빠 간다. 빠이빠이. 다 익어야 돼. 짠. 멋있.
얘들아, 우리 이거 다 하고 정리할 거지?
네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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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이고, 이거 어느 세월에 정리하냐. 이사 갈까? 어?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야! 이거 아니지. 엄마가 정리하라고 했잖아. 그만. 엄마 이제 도깨비로 변할 수가 있어.
방구?
아, 망태 할머니로 변한다. 도와줘. 나 좀 도와줘, 사물아. 눈 떠봐봐. 나 좀 도와줘.
머리도 너무 많이 들. 나도 그렇게
이거 정리해야지. 빨리 치워.
엄마.
그만. 정리하고. 정리하고 놀아. 이거 이제 봉인할 거야. 어우. 빨리 정리하세요. 뭐 세영아 봐.
아우, 우와.